네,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아, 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, 중소벤처기업부 박영선입니다. 아, 제가 이제 한 이틀 지나면 중소벤처기업부에 온 지 칠 개월 됩니다. 아, 그런데 지난 칠 개월 동안 우리 중소벤처기업부를 소개할 때 늘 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, 이렇게 제가 소개를 했더니 말이 씨가 된다고 요즘은 어, 뭔가 이 작은 것들이 모여서 어, 강한 힘을 발휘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어, 많이 있습니다. 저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떠십니까? <laughs> 저는 이렇게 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 중에 가장 강한 힘은 바로 중소기업과 대기업들이 서로 상생의 끈으로 연결되는 시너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행사 준비해 주신 동반성장위원회 권기현 위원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. 또한 이 자리를 빛내주신 홍의락 의원님 또 박정 의원님 감사드리고요. 어, 정운찬 전 동반성장위원장님 또 유, 유장희 전 동반성장위원장님 두 분께도 어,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정운찬 전 동반성장위원장님은 사실 동반성장이라는 이 네 글자의 효시이기도 합니다. 아, 우리 사회에 이런 어떤 그 우리가 꾸준히 이어가야 할 가치를 던져주셨다는 의미에서 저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또 아울러서 오늘 이 자리에 그 민간 공동기술개발 투자기금 조성과 관련해서 많이 협조해 주신 분들이 계신데요. 어, 저는 어, 이런 분들을 한 분 한 분 그 소개시켜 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다소 시간이 걸릴 순 있습니다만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엔에스 홈쇼핑 또 스템코, 어, 아모레 퍼시픽, 제이더블유 홀딩스 어, 그리고 우리 뭐 공공기관들 어, 한국도로공사, 조폐공사, 가스기술공사, 철도시설공단, 남동발전, 동서발전 어, 이분들이 모여서 민간 공동투자기금을 어, 많이 조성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백억 원 넘게 조성을 해주셔서 정부가 여기서 매칭을 하게 되고요. 또 각별히 한 분 더 소개해 드릴 분이 있는데요. 어, 호반그룹입니다. 호반그룹 대표님은 어디 계신가요? 아, 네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이 호반그룹에서는 상생협력기금을 출연을 해주셨는데 굉장히 큰 금액을 출연을 해주셨습니다. 아, 근데 제가 이렇게 딱 각별히 박수로 모신 이유는 호반그룹이 중견기업입니다. 아, 그런데 이렇게 중견기업도 중소기업을 위해서, 어, 이렇게 상생협력기금을 출연을 해주셔서, 어, 앞으로 이 기금이 예, 아마 우리 사회의 중소기업들의 알앤디 투자라든가 아, 굉장히 뜻깊게 쓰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각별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우리 대한민국이, 음, 그 작년 올해 사실은 그 기쁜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아, 국민소득 삼만 불 시대를 맞이했거든요. 어, 돌이켜보면은요, 음, 제가 아주 오래전 기자 시절에 국민소득 만 불을 넘어갔다고 리포트를 한 적이 있고요. 또 한 이십 년 채 못 되는 걸로 기억하는데 국민소득 이만 불을 넘어섰다고, 어, 리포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제가 국민소득 이만 불을 넘어섰을 때는, 어, 어떻게 리포트를 했냐면, 우리 대한민국의 삼성 같은 기업이 한 두세 개만 더 생기면, 어, 우리가 삼만 불이 될 것이다. 이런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는 지금, 어, 지난 육십 년 동안, 어, 압축 성장을 통해서 일 세대 글로벌 기업을 만들었고요. 그리고 이 세대 글로벌 기업, 다시 말하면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초고속 인터넷망을 깔므로써 새로 만들어진, 어, 뭐 네이버라든가 다음이라든가 엔씨소프트라든가 하는 이런 이 세대 글로벌 기업을 키움으로써, 어, 드디어, 어, 국민소득 삼만 불 시대를 맞이하게 됐습니다. 그런데 이 삼만 불 시대의 의미는, 어, 대한민국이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처음으로 삼공오공 클럽에 가입한 유일한 국가가 됐다는 굉장히 의미 있는 일입니다. 이 삼공오공 클럽이라는 것은 국민소득 삼만 불이 넘어서고 인구가 오천만이 넘는 국가, 세계에서 딱 일곱 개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그 일곱 번째 국가가 대한민국이고요. 여섯 개의 국가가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던 국가들입니다. 미국, 영국, 프랑스, 그리고 독일, 이태리, 일본 이렇게 여섯 개 국가거든요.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이 이 삼만 불 시대에 들어섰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 역사입니다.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모든 작은 힘들이 모여서 그 작은 힘들이 밑바탕이 되고 밀알이 되고 씨앗이 돼서 이룬 엄청난 저는 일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러한 삼만 불 시대에 우리가 이제 오만 불 시대로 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동반 성장, 상생과 공존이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<laughs> 지난해 상생결제가 백조 원을 넘어섰습니다. 이 상생결제 백조 원의 시대를 맞아서요. 올해 시월까지 지난해와 비교해보면 칠 점 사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. 이 상생결제라는 것은 우리의 대기업들이 자율적으로 협력사를 지원을 하고 또 대중소기업 간의 임금 격차를 줄이겠다고 약속한 기금의 규모입니다. 아, 그래서 이 기금에서 결제를, 결제되어가는 그러한 그 자라나는 중소기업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드리는 그런 기금입니다. 아, 이러한 그 기금이 이렇게 백조 원 시대를 넘어간 것은 어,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래도 함께 살아가야겠다는 이러한 어떤 정신이 우리 사회에 퍼지고 있다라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고요. 또 올 구월 달에는 중소벤처기업부가 대한상의와 함께 중소기업을 위한 복지 플랫폼을 개설을 했는데요. 이 복지 플랫폼에도 대기업들이 많이 어, 들어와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복지 플랫폼에 들어가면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지만 대기업과 같은 복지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데, 어, 올해의 그 목표가 원래는 중소기업 천 개사를 가입시키는 것이었는데, 어, 오픈 일주일 만에 이천오백 기업이 들어왔고요. 그리고 지금은 사천이백 개 기업에 오만여 명의 중소기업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 복지 플랫폼을 이용합니다. 어, 쉽게 설명드리면 이 복지 플랫폼은 어, 씨지비의 극장에 극장표를 끊으려면 그냥 끊으면 만 원이 되는데 이 복지 플랫폼에서 끊으면 칠천 원에 끊을 수 있습니다. 그런 정도로 혜택이 주어지는 것이고 병원 예약도 가, 대형 병원 예약도 가능하고 또 리조트 예약도 굉장히 저렴한 값에 합니다.
어, 이런 것처럼 이렇게 이 복지 플랫폼에도 대기업들이 많이 들어오셔서 어, 자기네 대기업에 다니는 직원들을 위한 혜택을 중소기업들하고도 함께 나눈다는 이 정신도 저는 굉장히 에, 참 바람직한 좋은 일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 어, 이렇게 함께 하시는 우리 대기업들에게도 어, 저는 박수를 드리고, 오늘 그런 많은 기여를 하신 분들이 에, 오늘 금탑산업훈장 뭐 이렇게 훈장을 받으러, 상을 받으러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분들을 위해서 미리 축하의 박수를 드립니다. 네. 어, 정부는 앞으로도 어, 이렇게 동반 성장이라는 철학 속에서 저희가 함께 살아가는 일들을 좀 많이 구상하고 이것을 지원을 해드릴 생각이 있는데요. 어, 제가 지난 칠 개월을 다시 복귀를 해보면 그 칠 개월 사이에도 사회 분위기가 저는 많이 바뀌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, 그래서 이제는 어, 우리가 이 함께 살아가는 동반성장이라는 가치, 그리고 상생과 공존이라는 이 가치가 어, 단순하게 에, 많이 가진 사람이 적게 가진 사람을 도와준다, 아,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어, 보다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어, 그러한 것으로 지금은 어, 많은 그 인식의 변화가 있다. 그리고 중소벤처기업부가 하는 그 여러 가지 일 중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이 바로 대기업의 자본과 스타트업의 기술을 연결해 드리는 일입니다. 이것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하나의 고리를 연결함으로써 어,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굉장히 중요한 어젠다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 이러한 어젠다를 좀 더 더 실천에 옮기기 위해서 중소벤처기업부가 자상한 기업, 자발적 상생기업을 계속해서 맺어가고 있습니다. 이 자상한 기업은 어, 대기업 혹은 어떤 커다란 그, 그, 어, 집단과 그리고 이것, 이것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어, 한 그룹을 이렇게 연결을 시켜드리는 일인데요. 어, 이 자상한 기업을 하시겠다고 신청하신 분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그만큼 우리 사회에 이러한 공존의 정신, 동반성장의 정신, 상생의 정신이 계속해서 어, 이렇게 불어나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참 좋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. 오늘 동반성장 주간을 맞아서 어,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자랑스러운 일들, 그리고 또 앞으로 해야 하는 함께 가야 할 일들 잘 어, 반추해보고 또 기획하고 계획하는 그런 한 주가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